그동안의 시간 관리의 문제점은요. 계획을 세우고 못하면 좌절하고 그런 나를 자책하고 다시 계획을 세우고 못하고 좌절하고 <laughs> 자책하고 다시 계획을 세우고 이랬단 말이죠, 저도. 근데 계획은 원래 지킬 수가 없어요. 원래 삶은 계획대로 안 돼요. 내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아프기도 하고 가족 중에 누가 힘들기도 하고 경조사가 생기기도 하고 그냥 그럴 기분이 아니기도 하고 계획은 절대로 계획대로 안 되거든요. 이 너무 당연한 사실을 되게 늦게 깨달았어요. 계획은 원래 계획대로 안 되는 거구나. 중요한 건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가 이거였어요. 이걸 찾기 시작했어요. 왜 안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네가 또 잘못했어. 또 계획대로 못했잖아. 또 게을렀어. 또 이렇게 했어가 아니라 왜 안 되고 있지? 그리고 됐다면 왜 됐지? 안 됐다면 어떻게 해야 바뀌지? 왜와 어떻게를 질문하기 시작한 거예요, 객관적으로. 예를 들면 아침에 하는 일은 내가 다 지각하더라. 왜 안 되고 있지? 나는 아침에 빨리 움직이는 게 잘 안 되는구나. 오전엔 내가 활동을 하는 게 무리구나. 이걸 예전에 계속 게으르다고 생각했거든요. 남들은 다 일곱, 여덟 시에 일어나서 움직이는데 왜 너는 열 시에도 못 움직여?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아, 나는 오전엔 안 되는구나. 왜와 어떻게만 확인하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 맞나 안 맞나. 중요한 건 나니까요. 그리고 잠은 아홉 시간 정도가 제일 최적이에요. 만약에 그 정도까지 못 자면 낮잠을 자서라도 이 시간을 채워요. 그러면 제 체력이 유지가 되더라고요. 이런 게 다 예전에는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너무 게을러. 잠을 더 줄여봐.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지. 늘 이런 생각했는데 어, 나는 아홉 시간이 필요하구나. 어, 오전에 뭘 하는 게 내가 버겁구나. 저한테 맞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시간 일하고 십 분 쉬고가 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집중하기는 어렵고 한 번 집중하면 잘 못 끊어요. 그래서 한 번에 앉은 자리에서 두세 시간을 좀 팍 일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십 분만 쉬어서는 회복이 안 돼. 그래서 두세 시간을 일한 다음에 충분히 쉬고 다시 두세 시간을 집중하고 이런 식으로 저에게 맞는 방식을 찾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어, 사람을 만나고 나면 감정 숙취가 심해요. 오늘 같은 날도 불특정 다수의 분들과 대화를 했기 때문에 제가 감정 숙취를 느껴요. 그러면 자기 전에 온갖 얘기와 온갖 감정들이 막 맴맴맴맴 돌아요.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면 제가 잠을 설친단 말이에요. 그럼 내일은 당연히 덜 일해야겠죠. 내가 오늘 지칠 테니까 감정 숙취에 시달릴 테니까 다음 날은 이렇게 조절해야지. 이런 계속 나를 파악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일정을 매일 정해놓으면 너무 숨이 막혀요. 그래서 시간 계획을 시간대별로는 하진 않아요. 오전에 하는 일, 점심에 하는 일, 저녁에 하는 일 이렇게 블럭을 나눠서 블럭별로 하고 그리고 주중에 교체를 해요. 예를 들면 라방을 화요일 날 하려고 했는데 화요일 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 그러면 금요일 날 할 일을 화요일 날 하고 라방을 금요일로 미룬다. 컨디션이 안 좋거나 되게 우울해지거나 어, 무력감에 빠지거나 그럴 때 주중에 할 일들을 보면서 이렇게 교체하면서 그걸 조절한다.
감정 기복이 심한데도 내가 세웠던 계획대로 따박따박 하려고 하고 그걸 시간대별로 나누면 나는 잘 기능하지 않더라. 최근에 느꼈던 거. 토, 일, 월, 화 연달아 사 일 동안 사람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수요일 날 너무 혼자 있고 싶었어요. 오늘 내가 누굴 만나야 된다면 너무 화가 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수요일 날 혼자 가만히 좀 있었어요. 매일매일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 버겁더라. 그, 그럴 때 점점 예민해지고 화가 나고 기빨리고 괜히 사람들한테 짜증내게 되고, 그래서 이런 걸 고려해서 혼자 있는 시간을 사수하는 것, 다 핵심이 일이 되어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나를 관찰하는 거, 그리고 그것에 맞게 계속 일정을 조율하는 거. 그리고 저는 한 번에 두 개에 집중 못해요. 불안해서 두 개 다 못하거든요. 이것에 대해서 저는 자책하지 않고 하루에 하나만, 메인 프로그램은 하나만. 그 압박을 느끼면 너무 몸은 긴장되고 일은 잘 못하겠더라고요. 한 시간 안에 블로그 글쓰기를 하기로 했으면 한 시간 안에 끝내라. 근데 제가 그걸 해봤더니 그 압박감을 제가 너무 불편해요. 빨리 하라고 밀어붙일수록 내가 잘 기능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시간을 아껴 쓰되 플러스 알파로 조금 여유를 두는 거. 그리고 계획을 세울 때 계획 옆에 시간도 다 써요. 이 소요 시간. 대본 정리하는데 두 시간 예상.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실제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했는지 확인해서 아, 두 시간이 안 걸렸구나. 두 시간이 더 걸렸구나. 이걸 다 적고 있어요. 계속 파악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얼만큼의 시간을 쓰고 있는지, 어느 정도에 걸리는지 계속 평균을 내고 있는 거죠. 이거 되게 저한테 엄청 도움됐어요. 시간을 얼만큼 쓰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 항상 적는 거. 중요한 건 성취가 아니라 나다. 시간 관리하는 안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찾아가는 거다. 오히려 나는 이럴 때 불편하구나. 이렇게 하면 좀 더 일을 잘하는구나. 어떠한 판단 평가도 없이. 남들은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해? 남들은 이렇게 잠 줄이는데 너는 왜 많이 자? 어, 남들은 휴식 시간 짧은데 너는 왜 이렇게 많이 쉬어? 이거 다 없이 판단 평가 없이 내가 어떤 사람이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움직여지지를 찾는. 그래서 저에게 생긴 변화는 통제에서 케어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계획대로 되는 건 중요하지 않아. 계획은 어차피 내 맘대로 안 돼. 계획대로 안 되는 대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계속 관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새벽 두 시까지 유튜브를 보고 있다. 이유는 과감각을 무뎌지게 하려고. 아마 오늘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 과감각을 겪었기 때문에 이 과감각을 무뎌지게 하려고 새벽 늦게까지 보고 싶지도 않은 유튜브를 보면서 눈물을 줄줄 흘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건강하게 해소할 수 없을 때, 그럴 때도 제가 유튜브를 보더라고요. 술도 못 먹고 운동도 못하고 드라이브도 못 나가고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때도 유튜브를 보더라고요. 그러면 해결 방법이 달라지죠. 그리고 일이 하기 싫은 이유도요. 업무 분량이 과도할 때도 있고요. 방법을 몰라서 하기 싫을 때도 있고요. 내 수준에 비해서 어려운 일을 할 때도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럼 "넌 왜 이렇게 하기 싫어? 빨리 해!"가 아니라 '아, 지금은 정보가 부족하구나. 그럼 정보를 찾아줘야지. 아, 지금 내 수준에 비해서 너무 어려운 일을 하고 있구나. 수준을 단계를 낮춰야겠다. 업무 분량이 너무 많구나. 분량을 쪼개야겠다.'
왜 그런지를 살펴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는 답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 대부분이 판단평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을 미루네? 왜 미뤄? 제때 해야지. 안 했네? 빨리 제때 하자. 여기서는 어떤 답도 나오지 않는다. 끊임없이 무력감만 생산된다. 그래서 왜 그렇게 하고 있지 내가? 판단평가 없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파악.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남들이 어떻게 말하든 나는 내 욕구, 내 의도, 내 몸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끊임없이 시간 계획을 세우고 그 안에서 내 몸과 내 일상을 관찰해야 된다. 핵심은 판단평가하지 않는 것. 삶의 정답이 없잖아요. 정말 중요한 건 나 자신이다. 성취가 아니라 나 자신이고 나에게 맞는 삶의 패턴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민감하신 분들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된다고 하죠. 이 분들은 생각도 되게 많고 자극에도 민감하고 지칠 수밖에 없어요. 일상의 여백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한국 사회가 얼마나 빨리빨리 민족인지 아시잖아요. 진짜 되게 숨가쁘게 돌아가고 유능함, 성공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 사회 분위기잖아요. 아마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 한국 사회 속도가 충분히 멀미나실 거예요. 이미 그 속도 안에서 따라가려고 하는 것, 남들보다 더 잘하는 것, 성공은 바라지도 않아. 남들만큼만 살아내기에도 너무 허덕거리고 번아웃이 오고 힘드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이 방식으로 번아웃이 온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더 많이 여백을 둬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천천히 살아요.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다 누릴 수 있게.